오늘의 마지막 탈출맵이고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죠. 뿅!
지금 삼 일 동안.
자, 그러면 끼어나 보니 이곳, 이곳에 갇혀있다. 갇힌 지 삼 일째. 제작 푸는 코 삼 일째.
삼 일?
모든 블럭을 부수지 마세요. 여기서 나갈 방, 왜 나갈 방법이 있을까?
야, 삼 일인데 벌써 나가? 야, 나가. 응? 잠깐만. 여기 통로 있어.
잘 가.
나, 나, 나 큰 거 하려는데 통로 있네? 어?
같이 가!
야, 하수구다.
이봐 친구, 같이 같이 가게. 야, 잠깐 내가 읽을게. 그 하수구 탈출한 건가? 왜 갇힌 걸까? 난 잘못한 게 없다. 이곳을 빠져나갈 진실이 없는 건가?
더러워. 위키 똥물이다.
뭐?
위키 설사똥.
야!
위키 설사똥. 아, 어...
그런 거 하지 마.
님. 앞으로.
나가 빨리.
자고 싶어.
일로 와봐.
문이 뚫려있다.
감옥이 오래 있어서 문이 뚫려있다. 변기 물은 막혀있다.
아, 막혔네.
미안. 잠깐만, 이거 비밀문! 진짜네?
싸, 엘라, 싸, 삐리.
저 그림, 그림 속에 통로가 있었잖아. 그걸 이제 알았니? 잠깐 이쪽에 뭔가 또 있어. 아까 그거구나. 잠깐만, 여기 뭔가 있을 거야. 뭔가 있...
없네.
찾아. 없어.
나가. 왜 이렇게.
비켜봐. 나 개먹기 왜 이렇게 많아? 여기도 탈출구가 있을까? 찾아보자.
난 가운데. 맨 이거 나가는 거 아니야? 응?
아, 나가지 말고 템 찾아. 템파면 시간.
예. 변기물은 막혀있다.
물은 뭐 변기를 좋아해?
어, 어, 잠깐만, 거미줄. 아, 꼈어, 거미줄.
또 막혔고.
막혀있다. 템파밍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나갈 거요?
템파밍은 아닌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요?
몰라요.
뭔가 타, 탈출을 위에 뚫렸네?
응.
그럼 어떻게 해요?
좀 변기를 살펴봐. 지옥문 같은 거라도 있나?
변기가
어? 여기만 왜 같이 닫혀있지?
잠깐만. 어? 벽이 뚫렸어. 어? 어? 일로 와. 점프해서 오는 거야.
뭐?
여기 뚫렸어.
여기 안 뚫렸어. 아,
점프해와. 음, 페이크.
이런.
그거 점프해서 갈 수 있는 건 다 점프해서 와. 어, 밤이다. 자자.
어디 있을까?
밤이다. 자자.
어디서?
어, 이쪽 침대.
누군가가 이미 침대에 안 누워.
있지 않습니다.
바로 수색에 돌입한다. 아침.
변기수.
근데 솔직히 이, 이 층은 삼 층은 없지 않을까? 이, 이 층은 없지 않을까?
다 수색해.
삼 층이나 일 층이야?
그래서 수색해. 왜?
좀
같이 가. 같이 가.
빨리 와서. 일로 일로 일로.
응. 이 친구 눈썰, 눈썰미 좋네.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눈썰미 보소. 찾았다. 으, 왜 이렇게 춥지?
왜 어린이?
건물? 그럼 여기 에어컨 배관인가? 진짜네. 에어컨. 복도를 보니 교도, 교도소 관리 건물이군. 탈출하면 들키면 어떡해. 대담한 친구.
도도관이 없다는 게 신기하다.
응. 어? 여긴 독방? 출구도 있겠지? 털어. 안 터는 걸 추천할게. 그래도 한번 해보자. 같은 방 가보자.
근데 여기 도도관이 없어.
같은 방 가보자.
어?
같은 방 가보자.
같은 방 가는 게 효율, 효율이 없지 않을까?
그냥 가봐. 뭔가 있으면 그 방, 다음 방에 뭔가 있단 말이야.
여기만 왜 유난히 밝아?
수상하지? 가봐.
응? 안 되면 내가 볼게.
가봐.
카메라맨.
나 카메라맨으로서 가야 될 용무가 있어요. 밀어줄게.
아니야. 어, 달리기 하니까 좀 빨라. 달리기 할 때, 거미줄 달리기 할 때 뛰지 마.
아, 어차피 여기 가야 되네. 출구가 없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고, 내가 여기 가볼게.
음, 여기.
어, 김치 알아. 나 아니다.
나도 아니야.
아닌 건 다 달아. 내려가고 싶어요.
아닌가. 니 어디였어? 이쪽 가볼래?
그냥 문 닫은 거 다 알았어. 힘내시면 길을 지켰다.
신속 밟고 싶다. 이쪽도 아니다.
어디야?
나도 몰란다.
함정. 여기? 아직 안 갔어. 내가 여기 갈게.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나 이쪽. 왜?
여기 표지판 있어.
왜?
어, 미안. 아, 앞으로 좀 가자, 얘들아.
찾았다. 재술, 재수들이 만든 탈출구인가?
그래서 탈출했나 보네.
선배님들 감사합니다.
생카이! 아.
아이,
뭐, 진짜 따지지도 말고, 그냥 점프를 하라는 거야. 왜 이렇게 교도관이 이렇게 용암이. 먼저 갈게!
아이고, 점프맵 실력 떨어지셨네. 다시 그거 찾아서 오세요.
된다. 나에게 이런 체면이.
거미줄의 극한을 느껴봐라.
응? 길이 어디였지?
아, 깼다! 어, 미친.
어, 길을.
여기 완전히 얼어붙었네. 그런데 어떤 이유로 날 가둔 걸까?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얼음에서 달리기 하니까 검...
같이 가요. 길이 어딘지 까먹었어.
이 층, 이 층에 그거. 이 층에 조금 뚫린대.
세이브.
밤인가?
아니야? 아침 봐. 위에 봐봐.
아닌데 여기?
그쪽 맞아?
아니야.
이 층 다 찾아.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삼 층, 삼 층.
기다려줄게요. 점프상 구경해야지.
아, 거미줄 더럽게 많네. 오, 오르면서 뛰면서 달리는 게 짱 빠르. 교도관들의 피해. 도주. 여기다? 헛?
저기 보인다. 나, 나 보여? 봐봐.
생카이.
빨리 와.
하나, 핫, 김치. 오, 오.
왠지 불안한데.
한국인 김치. 한국의 김치.
김치의 쓴맛.
김치가 써요?
아니, 매운맛.
돌아와 제발 김치에.
채소공댕.
어. 찰떡. 찰떡.
제발, 제발, 제발 거의 다 왔잖아. 그러지마, 그러지마.
찰떡. 어, 어디야?
위에, 위에, 위에.
찰떡?
앞으로 더.
찰떡.
이제 마지막.
야, 나 마지막 점프키를 말고,
내가 미치게 했어서 그냥 크리오를 불었어요.
점프키 말고 다른 키를 눌렀는데 여기 어디냐?
어디긴 어디 리스폰 구간이지.
뭐야 여기? 어? 아, 여기 있구나.
됐지?
아, 안녕하세요.
됐지? 들어와.
아, 너 세미마덴.
찾아. 밤이래, 밤 아니래.
아니네, 젠장.
또 번개물이야.
잠깐만.
이번에도 하수, 하수구인가?
하수구랑 변기를 좋아하셔?
몰라.
야, 하수구가 되게 짧고 되게 굵다. 이게 짧고 굵단가?
와, 오, 탈출했다, 와. 난 그렇게 미궁 감옥 속에서 탈출하였다. 하지만 범인은 찾지 못했다. 나의 가둔 사람은 누구일까? 마을 사람 말로는 분홍코라는 사람이 이 감옥을 만들었다는 범인은 분홍코인가?
어, 이거 똑같은 사람이야, 방금.
어디?
똑같은 사람이야, 분홍코.
제작. 어, 알아. 세, 세 번째 탈출맵, 미궁의 감옥. 약간 반전이면 해주셔서 감사합니까? 끝. 니가, 니가 분홍코인가?
자,
신문을 시작하지. 이건 장난이고요. 네, 여기까지 탈출맵이었고요. 뭐 또 할래요?
그럴까요?
거 막 다락방이나 그런 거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죠.